정말 소중한 친구랑 멀리 떨어지게 됐다. 그래서 우리 우정을 잊지 말자라는 의미로 뭔가 주고 싶을 때 뭘 주면 좀 좋을까요?
저는
여중생이라고 하시니까 네, 그런 감성을 좀 마음에 두고 염두에 두고 네,
아 저는 생각난 게 있어요. 저는 딱 두 개를 주고 싶어요.
어떤 편지?
편지와 그리고 네잎클로버.
아, 네. 책 사이에 오.
그쵸. 코팅해가지고.
어, 아, 또 문빈 씨 완전 로맨티스트시구나.
아, 그리고 편지에 그런 거를 적고 싶어요.
네.
어,
아니 뭐 아까부터 엎드려서 막 이렇게 팔 사이로 넣으면서 손 잡는다 그러고 막 네잎클로버 막, 막 예, 아, 네.
아, 제가 한 거 아니죠, 형? 아니, 약간, 약간 여행, 아니, 영화 이런 걸 많이 봐서 그래요.
아, 응답하라, 응답하라 느낌인데요.
로맨스. 네, 그러니까 편지에 이런 멘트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예. 예. 아, 네네. 어떤, 네네네.
선물이라 하셨으니까, 어, 나에게 하늘에 주신 선물은 너야.
아니, 문빈 씨. 아니, 이래서 친구가 이사를 갈 수 있겠습니까?
잘 참았어요.
네, 아, 이 정도면은 뭐, 너무 달달해서.
이러면 네, 좀 감동하지 않을까 싶네요.
감동은 정말 많이 받을 것 같아요. 정말 진심이니까.
음.
네. 현진 씨는
저는.